이르면 이번 달 중에 협상을 마무리할 것으로 보였던 미중 무역 협상이 좀처럼 마침표를 찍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시간을 끄는 모양새고 마음이 급한 중국은 연일 미국을 돌려세울 메시지를 보내는 상황인데요.
네, 십일 일간의 대장정을 마친 전국인민대표대회 결산 내용에서도 이 같은 중국의 적극적인 모습이 엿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전인대 결산 주요 내용과 또 미중 무역협상 연기 배경, 향후 전망까지 용인대 중국학과 박승찬 교수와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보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 전인대 결산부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십일 일간의 일정이 마무리가 됐는데 이번 전인대의 뭐 가장 큰 특징이다, 이렇게 꼽을 수 있는 게 뭘까요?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좀 요약을 하고 싶은데, 첫 번째는 어, 시진핑 주석의 목소리가 좀 약해졌다. 예, 예, 그다음 리커창 총리의 존재감이 up됐다, 예, 부각됐다라는 이야기죠.
약해졌다. 네. 올라, 올라갔고.
그래서 어, 우리가 충분히 추측 가능한 부분이죠.
네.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다는 이야기겠죠.
네네.
그래서 시진핑 주석 같은 경우는 이제 전인대 기간 내에 지방 정부 이제 어, 이제 회의가 있는데 돌아다니면서 주로 민생 이야기를 많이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네.
그래서 첫 번째가 그러고 있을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좀 외교적 수사가 좀, 그러니까 언어가 좀 수위가 많이 조절됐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이야기하는 중국 제조 이공이오도 언급이 안 됐고요. 그다음에 글로벌 거버넌스 이런 패권에 비춰질 용어들도 많이 줄였다라는 것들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가 저는 여러 가지 경제 지표나 이런 것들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저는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결국 취업인 것 같습니다.
네.
일자리인 것 같습니다.
아,
결국 그래서 이게 거시 경제 방역의 핵심 키워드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발표한 여러 가지 뭐 사회보장 비용, 뭐 기업 감세, 친기업적인 것도 모두 취업으로 기, 귀결된다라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장보다는 안정에 초점이 되어
네.
음,
있다라고 저는 좀 뭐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뭐 사실 중국의 성장 둔화는 나비 효과라는 단어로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뭐 전 세계 경제에 미치는 그 글로벌 파급력은 어마어마한데 이번 전인대를 보면서 중국이 이러한 경제 둔화를 뭔가 탈피할 만한 확실한 복안을 가지고 있다.
네. 네.
이런 평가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어, 사실 글쎄요, 이게 보관이라고 해, 이야기하기보다는 사실 이번에 나온 조치라든지 여러 가지의 어, 뭐 정책적인 방향성, 기조 같은 경우는 다 예측했던 대로였고요.
예.
그전 제가 전 방송에서도 오늘 구간 성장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불확실성, 그러니까 앞으로 예측 불가능한 리스크 정도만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이제 관건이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어, 이제 그러니까 중국의 제가 취업 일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민영기업하고 영세기업들에 대한 방향성을 어떻게 설정하느냐.
네네.
그래서 이번에도 포커싱이 크게 두 가지다.
네.
미중 무역 전쟁을 일단 빨리 안정시켜야 되고, 그럼으로써 이제 어, 또 기업을 올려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 전체적인 민영기업과 영세기업들의 이제 감세라든 경비 감세를 통해서 살려야 된다는 이런 압박감. 그다음에 재정 어, 정책을 좀 확대를 통하겠죠. 그래서 이제 어, 뭐 재정 적자폭도 이제 작년에 비해 상향 조정됐다라는 부분들 다 말씀드렸던 부분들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 진행이 될 것이다 보여지고요.
음.
법안보다는 어떻게 이게 착실히 이행되고 어, 시장 측면에서 어떻게 체감하느냐, 이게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리커창 총리 같은 경우는 이 경기 하방 압력에 맞서기 위해서 뭐 대규모 통화정책 완화나 또 경기 부양책을 쏟아내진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시장에서 봤을 때는 좀 실망감을 숨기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죠. 그죠. 이게 어, 사실 이번에는 부양책이 좀 적은 건 아니거든요.
네.
네네.
예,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합쳐봤을 때 한 사조 육천억 위안이니까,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 중국이 한 사조 위안을 풀면서 전 세계 경제 기관차다 이걸 만들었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근데 적진 않은데 이게 그, 그때에 비하면 중국 경제 규모 엄청 커진 거거든요.
네네.
이게 좀 작아 보이는 건데 뭐, 핵, 뭐 결론적으로 이게 이천팔 년 미국 리먼 사태의 학습 효과죠.
그렇죠.
그때 이로 많은 돈을 쏟아 부었는데 결국 부메랑이 돌아와서 지금의 중국 경제를 힘들게 만들었다는
네.
음.
것들이죠. 그러니까 더 이상은 안 됐는데 예전만큼의 부양책을 하되, 근데 과거처럼 이렇게 묻지마 진출, 묻지마 투자 하지 않겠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이기 때문에 어, 시장에서는 좀 더 큰 기대를 했겠죠. 왜? 너무나 안 좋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근데 그 적정성 중간 정도라고 좀 판단이 되어지고 시장은 더 많은 있었을 거고, 그다음에 그게 더 증시에도 더 영향을 미쳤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이번에 전인대를 통해서 밝힌 뭐 대규모 감세라든지 사회보험료 인하 이런 방향에 대해서는 어떤 평가를 해볼 수 있을까요?
이번에 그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게요. 이번에 이제 폐막식에 맞춰서 이제 리커창 총리가 이제 내외신 기자들하고 이제 만났습니다. 두
네.
네.
시간 반 동안 질문을 했었죠. 이, 어, 했는데 한 열일곱 명 내외신 기자 질문을 했었는데요. 그중에 두 번째 질문이 지금 질문하셨던 이제 감세나 사회보험료, 이게 계속 갈 것이냐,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네. 음.
네.
예. 그래서 리커창 총리가 이제 이야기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뭐 사월 일일부터 이야기한 게 제조업이나 지금 다른 분야들, 건설, 서비스 분야에도 이제 뭐 부가가치세 낮추겠다. 그다음에 오월부터는 사회보장 비용도 줄이겠다. 이게 했는데 이게 이제 합쳐서 한 이조 위안, 한 삼백사십조 되거든요.
네.
네.
이게 체감이 되겠느냐. 그래서 사실 그 말도 틀린 게 아닌 게 중국의 민영기업이요, 한 이천칠백만 개 정도 됩니다.
음. 아.
음.
상상이 가십니까? 영세기업이요, 우리가 말하는 자영업자 한 육천오백만 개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너무 많은데요?
이게, 네, 이게, 이게, 이게 느낌 오겠느냐라는 이야기죠.
음.
그럴 때 리커창 총리 한 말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계속 그 전부터 삼 년 동안 매년마다 좀 이렇게 좀 줄여나가고 있고, 또 이게 또 할 것이고, 또 이걸 한다고 그래서 매년 또 우리가 또 다른 정책을 통해서 계속 기업들의 부담을 줄여줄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아니지, 아니지만 체감 부분들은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어, 시장에서의 반응은 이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감세도 중요하지만 시장의 활력을 불어넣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정책을 좀 더 간소화시킬 것이고요.
네.
성장 동력을 만들 수 있는 좀 가이드라인이 정부가 만들어줘야지만 시장이 좀 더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음. 것들이죠.
네.
네, 이번 양회를 봤을 때 좀 주목받았던 부분 중 하나가 바로 그 외상투자법입니다.
네.
내년에 시행을 앞두고
네.
그렇죠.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 그동안 뭐 미국이 중국에게 요구했던 뭐 지식재산권 보호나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됐는데 무엇이 어떻게 달라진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좀 이해를 좀 하셔야 되고요.
네.
네.
이게 혹자는 이게 외상투자기업법 하니까 외상기업법 하니까 잘 모르시잖아요.
예.
네네.
외상하니까 또 이상한 또 외상거리.
아.
음, 다른 생각을 하실 수 있죠.
<laughs> 예, 그러니까 외국인
아, 예.
투자, 그렇죠.
투자기업법입니다. 이렇게 그랬는데 매우 중요하죠. 지금 중국에 이 외국 투자기업이 한 육, 구십오만 개 정도 있으니까요.
네네.
엄청나죠.
중국에 들어와 있는 기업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등록된 게 그러니까 중국의 수출 고용 세수에서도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 음. 자, 그러면 이, 이 외상 이 투자법이 이게 뭐냐라는 거죠. 어떻게 바뀌냐? 크게 세 가지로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과거에는요, 이게 이제 세 가지 이 섹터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독자, 조인트 벤처도 합자, 합자기로 나눠져 있었는데 이걸 하나로 합치겠다. 통합된다는 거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말씀하셨다시피 이, 어, 과거에는 이 지재권 기술 이전에 관한 내용들이 없었는데 이게 이제 좀, 어, 강제 기술 이전 부분들을 조금 더 그, 못하게 하겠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좀 물론 애매모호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그, 그런 조항들을 넣었다라는 부분들. 세 번째가 이제 과거에는 어, 이제 중국에 투자를 했을 때 업종별로 수출을 그, 투자를 했을 때 장려하는 업종, 제한하는 업종, 금지 업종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중에 중요한 게 제한인데 예를 들면 우리 자동차를 중국에 투자를 하려면 오십 대 오십으로만 해야 됩니다.
네.
반드시 그래야 되는데 그런 제한 규정을 이제 없앨 부분들이죠.
음.
그러니까 네거티브 리스트로 확 돌아서겠다라는 거죠. 제한을 혹시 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크게 핵심 키워드인데 사실 이것만 봤을 때는 이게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게 야, 이거 좀 부족한 거 아니냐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 것들이죠.
음. 어, 이게 중국이 미국한테 어느 정도 성의를 보였다라는 해석도 나오는 것 같고 이게 너무 선언적인 내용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도 있긴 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전인대 전체 다 분위기가 이 미국의 심기를 안 건드리려고 여러 가지 그런 언어적인 조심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일단 방향성을 제시를 했는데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알맹이가 없다는 게 일반적이고 좀 이렇게 좀 구체화된 게 별로
음, 구체화되는 부분들.
음,
없다라는
네, 네, 네.
네네.
것들이죠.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어 이제 시장에서는 좀, 좀 해가 드는 것들이죠. 그럼 이제 이거는 우리가 이게 내년부터 시작되는데 사실 이걸 하고 나서 중국은 이제 법, 그러니까 메인이 나오고 나면 거기에 대한 시행 세칙이 또 나오고요.
음.
예.
네.
그다음 지방 정부별로 거기에 따른 그 지방에 맞는 또 규정들이 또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지켜보고 관찰을 해 볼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또 감시를 또 미국이 하겠죠.
음, 지금 봤을 때 뭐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결렬이 되고 나서 미국과 북한 그리고 또 중국과 우리나라의 관계 설정이 굉장히 미묘해졌거든요. 지금 상황 자체가.
네.
그러면서 관심이 다시 또 쏠리고 있는 부분이 되기도 하는데 이번 전인대에서는 이 북한의 비핵화에 대한 언급이 나왔단 말이죠.
네.
그래서 기존의 입장을 좀 뭐 재확인하는 차원이긴 했지만 그래도 좀 짚어볼 부분이긴 합니다.
음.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까? 요번에 제가 그, 그 내외신 기자회견 하실 때 한국 기자분이 질문을 하셨어요. 이 질문을 하셨어요.
네네. 예.
예, 예, 예.
비핵화 부분. 네.
우리 국내 이제 동아일보 기자분이 질문을 이렇게 하셨는데 크게 이제 그, 그러니까 리커창 총리가 네 가지 측면에서 이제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네.
제가 정리를 하면 그런 겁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이번 하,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에서는 이제 그 하노이 북미 회담이 이제 좀 이렇게 결렬했다, 실패로 보는데 실, 그건 실패가 아니다.
네네.
긍정적인, 일단 만났다는 데 의미가 있다. 첫 번째 그걸 말씀한 것 같고요. 두 번째, 사실 한 번도 이게 북한 문제, 한반도 핵 문제 관련돼서는 너무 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이게 오래된 복잡한 이슈이기 때문에 좀 인내력을 가지고 봐야 된다라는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어, 이제 한반도 평화 체제 구축에 관한 좀 종합적인 로드맵 구축이 필요하다. 우리가 흔히들 알 수 있는 부분들이죠. 네 번째가 이제 결국은 중국 역할론을 강조를 했죠. 우리 역할이 있을 것이다라는 부분들. 결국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이런 시나리오를 봤을 때 결국은 어, 이제 시진핑 주석이 이제 결국 특사를 보내서 또 북한에 또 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럴 경우 이제 결국 그 미국 견제를 위한 또 이를 통한 또 하나의 중간적인 지렛대 역할을 할 수 있는 하나 또 틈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지난주에 그 최선희 외무상 부상이 이제 미국과 비핵화 협상 중단을 고려하고 있다.
네, 네,
굉장히 초강경 발언을 했어요. 그런 만큼 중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역할이 또 중요하고 어깨도 무거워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래서 사실 이게 좀, 좀 다시 중국뿐만 아니라 지금 그렇게 최선희 외무상 이야기했지만 차, 주, 북한의 삼 대 주요 매체에서는 아직까지 공식화하지는 않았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네. 아, 예.
그래서 조금 이제 미국의 조금 반응을 좀 더 지켜 좀 더 보겠다라는 게 있는, 그렇죠.
미국에서는 아직까지는 대응을 하고는 있지 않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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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을 좀 복-, 지켜보겠다는 부분들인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은 어, 이제 결국 이 그 중국 입장에서는 북한이라는 이렇게 지렛대 완충지대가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 다시 존재감을 나타내는 역할을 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이야기 오늘 하고 있는 미중 간의 부분, 이 줄달리기 부분에서 어떤 칩의 역할을 할 것이냐. 원래부터 북한은 미중 간의 부분에서 중요한 역할론이 있었습니다.
예.
이 부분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있는데, 근데 제 개인적인 부분에서는 과거처럼 이미 북미 간에 어느 정도 근접해 와 있기 때문에 과거에 같은 이런 존재감 정도는 아니더라도 분명히 중국 역할로는 필요할 것이다. 그다음 거기 부분에서 북한도 중국이라는 또, 이, 또 아군을 또 활용하겠죠. 예.
음.
네, 뭐 앞서서도 얘기했던 부분이긴 하지만 이제 미중 무역 협상이 지금 결렬이 되고 이제 안개 속으로 빠져들었단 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미중 정상이 뭐 삼월 중 이번 달 중에 만나서 무역 협상을 좀 마무리 지을 거다 이런 얘기도
<laughs>
맞아요.
있었는데 지금은 뭐 다음 달 아니면 뭐 유월까지도 얘기가
예.
네, 네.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된 건가요?
아직까지 이렇게 핵심 이슈 아젠다가 아주 안 됐다는 소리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일단 크게 두 가지 측면인데요. 첫 번째는 이게 아젠다 이슈가 보통 한, 한 지금 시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한, 한 백이십 페이지 분량에 한 조항이 한 백사십이 가지 정도가 됩니다. 음. 그 중에서 크게 이제 지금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중국이 이미 수용 가능하다고 밝혀있던 분야, 그게 보통 한 지금 한 삼, 사십 퍼센트 될 거라고 보여요.
네.
그게 이제 무역 적자, 무역 더 많이 수입할 것이다. 그다음에 지금 이야기한 대로 우리 기술 지재권 관련해서 보호 강화한다고 했어요. 비관세 장벽 노력할게.
네.
농산물 수입도 확대하겠다. 이게 지금 받아들이겠다고 한 거 유형이고, 두 번째가 오케이 받아들이는데 시간을 좀 줄래?
음.
시간, 양의 시간을 들. 그게 이제 뭐, 어, 서비스랑 자본시장을 좀 개방하는 시간 타임. 그다음에 어, 미국이 대중국 투자할 때 규제 해제하는 것들, 이런 것도 시간 timetable 좀 달라는 것들, 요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요. 중국이 수용할 수 없는 분야가 있어요.
네.
그게 이제 뭐냐면 이제 미국 안보에 영향을 미치는 첨단 기술에 대한 중국 기업이 미국 기업 엠 앤 에이 한다든가, 그다음에 지금 뭐 중국 정부가 보조금을 통해서 뭐 불공정 산업 정책을 하겠다, 뭐 중국 제조 이공이오처럼
아.
네네.
이런 부분들은 아니다, 이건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음.
그러니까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어느 정도 왔다라는 건데, 근데 그 나머지 삼, 사십 퍼센트 어느 정도 조율 있는 것 같고요. 음. 마지막 두 번째는 뭐냐면 육십, 칠십 퍼센트 내가 한다고 했는데 만약 안 지키면 어떻게 할 건데?
음.
예. 그럼 거기에 대한 네가 뭐 제안을 좀 해라.
음.
거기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그 부분들이 좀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그게 유월 연결서도 나오는데, 그게 저는 이제 시기적으로 이제 사월 달, 오월 달이 좀, 좀 불명확하긴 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좀 안정적으로 유월 달을 하는 것 같은데 모르죠. 그, 그 사이에도 충분히 뭐 대승적 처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조심스럽게 해 봅니다.
앞서 그게 마지막에 말씀해 주셨던 내용이 약속이행 강제 여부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게 이제 좀 국제 통상 용어인데 스냅백이라는 겁니다.
음.
스냅백.
이게 이제, 예, 이게 사실 미국이 잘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미 에프티에이 할 때도 우리가 추가 협정할 때도 이 자동차 분야에서도 이 분야, 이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분, 한중간에 자동차에서 분쟁이 문제가 생기면 만약에 그 약속을 안 지키면 육 개월 안에 다시 관세 혜택을 처리하겠다라는 거죠.
음.
그게 똑같은 거거든요.
예.
네.
이걸 그대로 활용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중국 입장에서는 아니다, 이건 내정 간섭 아니냐. 예, 누가 어떻게 간섭을 할 건데?
음.
라는 것들이죠. 아니, 근데 그걸 안 지키면 의미가 없지 않느냐.
예.
이런 이제 설왕설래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뉴욕타임즈에서 있는 것들이, 그래서 이게 이렇게 그렇다 하더라도 중국은 지금 답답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스냅백, 그러니까 그게 좀 정도의 차이겠지만은 어느 정도로 그쪽 방향을 가고 있지 않느냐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것들이죠.
아.
그렇게 감안했을 때 한 유월설 정도가 나오는 것들이죠.
네.
뭐 지금 예상대로라면은 뭐 말씀하신 그 대승적 결단이 없다면 뭐 유월 정도는 돼야지 미중 정상이 만나서 이 협상에 대한 마무리를 짓는다거나 논의를 할게 될 텐데, 아무래도 유월 오사카에서 열리는 그 뭐 지이십, 지이십이 될 확률이 클까요?
네. 네.
아니면 뭐 말씀하신 대로 그 전에 좀 대승적 결단이 이루어지게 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일단 유월 달에 오사카 지이십은 만나는 거니까 뭐
네네.
네.
그렇게 하는데, 일단은 그 여러 가지 큰 정말 차원에서 서로가 필요하니까 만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단순히 중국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 트럼프 입장에도 좀, 좀 속이 좀 타들어간 입장일 겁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이게 무역 적자를 줄이겠다고 시작한 건데 사실 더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말에 지금 논리가 별로 안 쓰고, 지난번 북미 정상회담 때도 별로 안 좋았죠, 결과가.
네네.
그다음에 지금 이천이십 년 재선 노려야 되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지금 자기를 지지하고 있는 Rust Belt, 미국에 있는 그런 부분도 어, 결코 지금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죠.
네.
어때 조기에 좀 마무리해야 되는 이 트럼프 대통령 입장도 조금은 조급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근데 그런 차원이라면 조금 더 줄여, 그러니까 아까 유월 이전에도 대승적
아, 단축될 수 있다
음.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근데 지금 국내적으로 시기가 좀 너무 일이 많기 때문에 이제 또 그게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측면에서 어느 정도의 좀 이 협상 내용이 의제가 조금 더 이렇게 좁혀진다라면 가능하겠지만, 아니다라면 이제 한 유월, 그러니까 만나는 김에 미리 좀 그 유월 달에 이제 만나지 않습니까?
보시는 거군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때 하자, 뭐 이런 이제 그림 그려지는 것들이죠.
네, 뭐 어찌됐든 예정보다는 지금 많이 늦어진 상황, 굉장히 지리멸렬한 합의로 가는 과정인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서로한테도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결과적으로 우리나라한테도 그 여파가 미치게 되잖아요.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정말 이 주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민을 정말 많이 해야 되는 부분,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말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중국이라는 이슈가 전체적인 이 우리가 하면 global value chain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어, 미국과 연관되어 있는, 미국에 연관되어 있는 경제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인데, 그러면 결국 글로벌 분업 구조의 변화가 생길 것인데, 저는 이제 일단 한국 경제의 가장 큰 부분이 있죠. 우리 입장에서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중국의 뭐 대미 수출이 만약에 많이 장기화된다라면 이게 대미 수출 감소할 것이고요.
네.
중국 성장률 당연히 떨어지면 또 당연히 영향을 받게 될 것이고, 그럼 뭐 우리 한국 경제와 중국 경제는 동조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당연한 겁니다.
그렇겠죠. 네네.
어, 우리 대중국 중간재가 거의 칠십 퍼센트인데 이게 힘들어지죠. 소비재도 조금 이제 뭐 화장품 좀 되려고 하는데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중국과 경쟁 제품인 대미 수출도 이런 부분은 물론 확대되는 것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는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가장 큰 부분이 이제 중국이 만약에 이게 미국과 이런 게 장기화되면 나도 그러면 무역 적자 대상국에 대해서 통상 압력 가할 거야.
음. 음.
그러면 이제 가장 첫 번째가 우리가 됩니다.
네.
지금 중국과의 지금 대미, 중국과의 이제 무역 적자가 첫 번째가 타이완이고요. 두 번째가 우리나라입니다.
아.
우리나라가 중국에 돈을 많이 벌고 있다는 이야기죠.
네.
그러면, 그러면 똑같은 잣대를 한국에 들이대면 우리도 이제 결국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부분.
어.
그러니까 우리한테 다시 똑같은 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이건 최악의 시나리오인데, 우리처럼 적자를, 야, 우리도 좀 그런데 한국도 이제 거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불똥이 우리한테 칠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마지막 이 최악의 시나리오도 이 정부 이제 통상 관계자가 좀 더 고민을 하고 거기에 대한 매뉴얼을 준비해야 되는 예,
네.
어, 교수님, 근데 봤을 때 뭐 우리나라가 지금 계속 그 불확실성의 포인트로 잡고 있는 부분이 이 미중 무역 협상이 꼭 들어가 있거든요.
사태까지 가는 것들이죠. 네,
근데 이게 보면 제조업에 영향을 주고 또 제조업에 영향을 준다는 건 또 고용에 영향을 주고 고용에 영향을 주면 당연히 기업과 또 뭐 활력 제고에 당연히 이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이런 거시적인 방향성을 봤을 때는 좀 이번 문제가 우리나라의 고용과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에는 얼마나 큰 영향을 줄 거라고 보십니까?
네, 그렇죠. 네. 우리나라 고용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금 이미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왜냐 그러면 이미 지금 우리가 많은 기업들이 제조업을 옮겨 있는 상태고, 이제 그 부분에서 이미 우리나라한테 부메랑 다가왔는데, 지금 이제 수출로 해서 떨어졌을 때에 다가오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우리가 대미, 대중의 수출, 특히 대미 수출의 부분에서는 규모가 큰 사이즈입니다.
네. 네.
철강, 반도체, 뭐 자동차. 그러면 이게 국내에 있는 우리가 가장 굵직굵직한 산업군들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이제 무너지면 지금 우리가 생각해왔던 아까 말한 고용적인 지표의 가장 큰 축을 차지하는 쪽이기 때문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고용의 어려움, 기업의 어려움이 고용 어려움을 다가올 수밖에 없고요. 결국 이러면 지금 정부에 큰 더 부담감을 줄 수밖에 없는 형태로.
음.
지금 상황이 더 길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당연히.
예. 그렇기 때문에 에, 마무리를 이제 어느 정도 하는 게 우리한테 좋은 부분들이고, 예.
음.
음.
그래서 지금 시장이 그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이제 물론 정부 당국 입장에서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잠깐 말씀했지만, 이제 이게 지금 뭐 제삼국을 떠나서 양자 간에도 어려움이
네네. 그렇죠.
네.
있기 때문에 아까 말한 제가 말씀드린 최악의, 저희들 같은 사람은 이건 최악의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야 되고 제시를 해야 되는
최악의 시나리오.
그렇죠.
예.
역할이기 때문에 안 그렇기를 바라는 바라는 것뿐이죠.
맞습니다. 바라야겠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박승찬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